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의 과정을 마친 의사입니다. 사는 동네 병원 기업에서 나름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네요. 사실 아내가 들으면 서운하겠지만 한때 전 결혼을 도피처로 살았습니다. 다름 아닌 새엄마 때문에요. 아무리 사람 맘이 제 뜻대로 할 수 없다지만 사람의 도리가 아닌 줄 알면서 새엄마가 자꾸만 제 마음속에 들어오려 했습니다. 아버지는 사업가로 예전부터 부유하게 살았습니다. 엄마도 가정 안에서 현모양처로 내조의 여왕이었어요. 따뜻한 가정 속에서 전 외아들로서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인가 학원 다녀오면서 아빠가 엄마가 아닌 다른 여자를 차에서 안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딱 보더라도 보통 사이가 아닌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전 행여나 엄마가 알고 상처받을까봐 걱정이 되었고 바람핀 아빠가 미워 대들었습니다. 도대체 그 여자 누구냐며 아빠가 어떻게 엄마를 놔두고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거냐고 화를 냈어요. 처음엔 아빠도 아니라고 했다가 나중에 미안하다며 사과하더라고요. 저는 어렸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빠와 그 여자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바람 정도가 아니었다는 걸요. 바보 같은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빠와 저한테 한결같은 관심과 사랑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엄마한테는 제가 전부였어요. 저는 엄마를 위해서라도 그토록 엄마가 바라던 의대를 합격하기 위해 공부했습니다. 잘 돼서 꼭 엄마한테 효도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교통사고를 당해 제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엄마 잃은 슬픔에 하늘에 무너졌고 제 억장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그때 저 고등학교 2학년이었어요. 공부고 뭐고 다 하기 싫었고 모든 원망은 아버지한테 갔습니다. 아버지는 엄마가 돌아가시자 내연녀를 대놓고 만나기 시작했고 주위 사람들도 하나 둘씩 알아가더군요. 특히 할머니는 그 여자를 끔찍하게 싫어했습니다. 꿈에도 보기 싫은 끔찍한 인간이라며 사람 말중 취급하더라고요. 친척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모든 반대와 멸시를 무릅쓰고 엄마가 돌아가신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여자를 새 부인으로 맞이했습니다. 그 여자의 아이들도 말이죠. 딸 둘 다 아빠와 엄청 닮아 보이는 게 형상만으로도 아버지와 그 여자 소생인 걸 알았습니다. 한 명은 중학교 1학년, 한 명은 초등학교 5학년 딸 둘이었습니다. 엄마를 봐서 꼭꼭 눌러 참은 속내가 터져 울부짖었네요. 아버지는 사람이에요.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저 여자를 집으로 데려와요? 저 집 나갑니다. 저 사람들이랑 역겨워서 한 집에서 못 살아요. 아빠는 말 버릇이 그게 뭐냐고 한참을 욕했으나 그 여자가 말리는 통에 어쩌지는 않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누구 좋으라고 집 나가나 싶어 결국 집에 남아있었고 전 엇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담배, 술, 싸움 등 청소년으로서 할 수 있는 비행은 다 해봤네요.
성적은 당연히 바닥을 쳤습니다. 경찰서에는 수도 없이 드나들어 바닥이 닳을 지경이었어요. 그 여자는 항상 경찰서에 제 보호자 자격으로 나타나 피해자에게 합의를 한 후 저를 데려갔습니다. 괜찮니? 너만 안 다치면 돼. 우습게도 항상 다독여주며 가증스럽게 얘기하는데 실수가 나오대요. 집으로 가니 저 좋아하는 반찬들만 골라 밥을 차려놨더라고요. 제 취향을 어찌나 잘 아시는지 옷이랑 가방도 제 취향으로만 골라 사놓는데 여간 보통 내기가 아니었습니다. 집에선 여동생들이 저를 무서워했지만 그 여자는 언제나 오빠 나쁜 사람 아니라고 엄마한테 섭섭한 게 있어서 그런 거라며 잘 얘기해 주었습니다. 저랑 틀어지면 자기 일상이 고달파질 걸 알고 그랬나 참 할머니 말 맞다나 무서운 여자더라고요. 어느 날 저를 이끌고 갈 데가 있다며 제발 한 번만 말 좀 들어달라 애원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 모신 납골당을 데리고 가더라고요. 앞에다 꽃을 놓고 묵념하는데 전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왔냐며 납골당이 떠나가도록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여자는 널 이렇게 잘 키워주신 분이라 내가 너무 고마워서 그래. 근데 나 때문에 망가져서 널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 이제라도 너 자신과 엄마를 위해서라도 전처럼 공부 열심히 해주면 안 되겠니? 네가 대학만 들어가면 내 뜻대로 나가줄게. 그 여자가 울면서 제게 무릎 꿇고 얘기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저 공부해서 대학만 가면 알아서 물러나주겠다는 얘긴데 저도 이런 식으로 제 인생을 낭비하는 것도 질렸던 터라 제안에 승낙했습니다. 대신 약속은 꼭 지켜달라고 했네요. 고3이 돼버린 저는 코피 쏟아가며 그 여자를 집에서 내몰기 위해 악착같이 공부했습니다. 그 여자는 언제까지 착한 척을 할 요량인지 제게 밤낮으로 수험생에 좋다는 온갖 영양식과 보약 등을 해먹였습니다. 공부하다가 잠이 들다 깨면 어깨에 담요가 덮어져 있었고 책상 위에 과일이랑 직접 만든 떡이며 케이크며 간식이 놓여 있었습니다. 소위 잘 나간다는 과외 선생님들도 어떻게 구했는지 알아서 붙여주더라고요. 아이러니하게 그 여자 보필 아래 마침내 전 가고 싶은 대학은 못 갔으나 그래도 어느 지방대 의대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합격 증서를 보면 몹시 기뻐하며 제게 장하다 하더군요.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고 나도 이제 약속대로 나가줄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막상 그 여자가 나간다 하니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마음이 뭔가 답답하더라고요. 전 어차피 지방대를 가니 내가 나가서 안 보면 되니까 그냥 갈 데도 없는데 집에 있으라 했습니다. 그 여자는 울먹이며 딸들과 함께 고맙다고 제게 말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그 여자 아니었으면 의대 합격을 힘들었을 겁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더니 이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 엄마에 대한 복수심이 점점 없어지려 하고 있어 죄책감에 시달렸네요. 대학에 입학하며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식당 밥을 먹으며 그 여자에 대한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그 여자의 정성 어린 음식과 포근한 이부자리 손수 챙겨주던 손길이 순간순간 생각이 났어요. 인정하긴 싫지만 아버지가 왜 그 여자를 사랑했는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엄마의 상처를 잘 알기에 여전히 전 삐뚤게 그 여자를 대했네요. 어떻게든 그 여자를 피하고 싶었습니다. 병원에서 레지던트 2년차 근무했을 때 마침 사귀던 여자친구 사이에서 혼답이 오갔고 여자친구의 조건도 외모도 나쁘지 않았기에 이참에 잘됐다 싶어 도망치듯 결혼을 받아들였네요. 드디어 상견례 자리가 마련되었고 양가 부모님들이 나오셨습니다. 아버지와 그 여자 훌쩍 자라 숙녀가 되어버린 딸 둘이도 함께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그 여자는 많이 야위었고 안색이 안 좋아 보이더군요. 꼭 아픈 사람처럼요. 하지만 분위기를 밝게 주도하며 모든 사람들의 호감을 샀습니다. 그리고 제 여자친구에게 부디 절 잘 부탁한다고 당부하는데 괜히 신경 쓰이더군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하후 얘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쓰러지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아버지는 얼른 여자를 업었고 근처 큰 병원으로 갔습니다. 공교롭게도 제 학교 선배가 그 여자 담당의가 되었는데 한참 진료 후에 아버지와 여동생들에게 다행히 위급한 순간은 지나갔으니 너무 걱정 말라 하네요. 그리고 선배가 절 따로 부르며 얘기하더라고요. 췌장암 사기야. 어떻게 환자가 이 지경인데 항암치료도 안 받고 일상생활을 한 거야? 많이 고통스러웠을 텐데 어머님 내가 삶의 의지를 지킬 수 있게 도와드려. 그 여자가 췌장암이라니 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의 남편 뺏어가서 살더니 천벌 받았나 싶었는데 그런데 사람정이 참 무서운 게 친엄마도 아닌데 그간 저에게 좀 신경 써줬다고 울컥 올라오네요. 가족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건지 어쩐 건지 몰라 전 일단 병실로 가서 분위기를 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병실 문을 열려던 찰나 아버지와 그 여자의 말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전 얘기를 듣자마자 너무 놀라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당신 몸이 그 지경까지 됐는데 언제까지 입 다물고 살 거야? 저 녀석 결혼도 앞뒀는데 이젠 얘기해야지. 당신이 그 녀석 뱃속에서 낳아준 진짜 친엄마라고. 방금 제가 뭘 들은 거죠? 그러니까 저 여자가 방금 절 낳아준 제 엄마라고요. 그냥 우리 아들이 이 이상 불운한 가족사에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아요. 명도 얼마 안 남은 판에 이제와 내가 친엄마라고 알려서 뭐 할 건데요. 그 아이에게는 예전 사모님의 자식이라는 것이 자존심이고 자부심인데 이제와 내연녀의 자식이라는 사실에 괴로워할 내 아들이 맘 아파서 안 돼요. 제발 그거만큼 지켜줘요. 그 여자가 아버지 품에서 울었고 전 온몸에 후들거린 채 겨우 일어나 병실 문을 열었습니다. 충격적인 저의 얼굴을 보며 그 여자는 이내 저를 보며 심하게 흐느끼던 하고요.
말도 안 돼, 이 사람이 정말 제 친엄마였다고요? 엄마에게 상처 준 아버지의 내연녀라 그렇게 미워했던 그 여자가 저에게 한 행동이 순식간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항상 절 보며 뭔가 그리운 듯 안타까웠던 그 눈이 모든 걸 설명해주고 있었네요. 저를 향해 내미는 떨리는 그 작은 손을 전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기어코 뿌리치고 밖으로 나와 버렸던 저는 아직도 그 순간을 후회합니다. 아버지가 제게 모든 걸 말해주더라고요. 원래 아버지와 그 여자는 연인이었다 합니다. 사랑해서 결혼하려 했는데 부유한 집안의 아버지 집안은 평범한 그 여자를 반대했고 사업 승계를 빌미로 아버지에게 집안 좋은 여자와 결혼을 시켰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버지는 결혼 후에도 그 여자와 만남을 유지했고 절 낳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안 제가 엄마라고 알고 있었던 분은 절 데려와 아버지 호적에도 올려주고 자기 자식으로 키우는 조건으로 아버지와 헤어지랬다 하네요. 호적 때문에 그 여자는 절 포기하고 약속대로 헤어진 후 다른 남자 만나 결혼했다고 합니다. 딸들은 아버지 자식이 아니었던군요. 그 여자의 결혼 생활에는 불행했나 봅니다. 남편의 가정폭력에 결국 두 딸 데리고 이혼한 그 여자는 다시 아버지와 만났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 세상 돌아가신 엄마가 더 대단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엄마 손에 자라며 단 한 번도 제가 친한 엄마임을 의심한 적이 없을 정도로 엄마는 절 사랑했습니다. 살면서 얼마나 제가 미웠을까요? 제 존재 자체가 엄마한테는 벌이었을 겁니다. 차라리 제가 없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 여자 말 맞다나 엄마에 대한 죄책감과 그 여자에 대한 철균적 괴로움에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태어나지 말아야 할 존재였던 겁니다. 저는 술을 진탕 마시는 여자친구를 찾아가 제 마음속에 있는 말을 털어놨습니다. 여자친구가 울면서 제 감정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더라고요. 저는 예정대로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고 결혼식 준비를 하며 단 한 번도 본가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든 걸 다 잊고 여자친구랑 새 가정을 일구면 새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는지 결혼식 당일날 몇 달 만에 본 그 여자의 모습은 두꺼운 화장 속에서도 너무나 앙상하고 초췌했습니다. 결혼식이 진행되고 양가 부모님 인사했을 때 그 여자가 그 어느 때보다도 환하게 웃으며 절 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생전 처음 그 여자 품에 처음으로 안겨보았습니다. 야외였지만 참 따뜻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네가 행복하길 바랄 거야. 복 있게 잘 살아. 그 모습은 제가 기억하는 제 친엄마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신혼여행에 다녀왔을 때는 이미 한줌의 재가 되어 강물에 뿌려진 후였네요. 못다한 울음까지 뭐 한참을 울었습니다. 단 한 번도 제대로 엄마라고 부르지도 못했는데 나의 엄마는 그렇게 제 곁을 떠나가셨습니다. 남들은 내연녀다 본처 내쫓은 독한 년이라 천벌 받은 거라 하겠지만 어쨌든 저한테는 어머니이니 제가 어찌 돌을 던질 수 있을까요?
어찌 그 분께 사랑한다 말 못할까요? 저도 자식을 낳아보니 부모 심정 더 와닿아더군요. 조 어머니들의 사랑을 받고 전 진정한 삶을 살아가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일찍 병원 문 닫고 제 어머니들 찾아뵈러 가야겠습니다.